안녕하세요. 삼육오 바로경매입니다. 자, 이거 분당 야탑동에 있는 탑마을 이십칠 평 아파트거든요. 요거 이천이십오 년도 사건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올해 일월 이십삼일 날 개시 결정 났어요. 그러니까 이월 한 십일 전후에 감정평가된 금액이 십억 육백입니다. 여러분, 이 물건 이번에 낙찰될까요? 안 될까요? 저는 낙찰된다에 한 표를 걸겠습니다. 요즘 그 부동산 분위기를 봐서는 지금 거래 가격이 십억에서 뭐 십억 한 오천 정도, 그 정도 사이에 거래가 되고 있어요. 십억 한 삼천, 사천까지 거래되고 있는데, 이제 보시다시피 투기과열지구 조정대상 지역으로 지정이 됐습니다. 그리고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묶였거든요. 이제 중개거래를 하려고 그러면 무조건 실입주를 해야 됩니다. 중개 부동산을 통해서 매매를 하게 되면요, 실입주를 해야 된다는 거는 곧 뭐 선택의 여지가 없는 거죠. 그죠? 그죠? 내 집 일 주택 있는 사람은 육 개월 이내에 자기 집을 무조건 처분을 해야 됩니다. 근데 경매는요, 실입주 안 해도 되거든요. 허가를 안 받아도 된다고 해요. 대출을 안 받으면 실입주를 안 해도 됩니다. 자금을 융통해서 잔금을 납부하고, 예. 그리고 전세에 놔버리면 갭투자가 가능하다는 이야기예요. 지금 그래서 경매시장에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지금 응찰자금 몰려들고 있고, 예. 지금 시월 십오일 날 분당 일대가 이제 토지거래 허가구역이 지정이 됐지 않습니까? 이제 중개에서는 매물 자체도 입주 안 되는 물건들은 물건을 다 빼내야죠. 다 빠져야죠. 물건 다 삭제해야 됩니다. 부동산에서도요. 입주 안 되는 물건들은요. 그래 이제 중개거래를 할 수가 없는 상황이니까 경매시장으로 무지하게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있는데, 감정가만 봐서는요, 거의 시세보다 뭐 한 이, 삼천밖에 상고를 안 되니까 낙찰이 안 되고 그냥 한번 평상시 같으면 유찰이 됐을 겁니다. 유찰되고 다음 차수에 거의 뭐 감정가 수준으로 올라오면서 낙찰이 되고 되는 형태를 행국을 보였을 겁니다. 근데 제가 볼 때는 이거 이번 차에 낙찰됩니다. 이거 낙찰된다라고 저는 한 표를 던지겠습니다. 왜냐면 저는 실무하는 사무장이거든요. 저는 변호사 사무실에서 경공매 실무를 하는 사무장입니다. 제가 요거 그 전에 입찰 들어갔던 야탑에 있는 다른 아파트도 설명을 드릴게요. 이 영상을 이제 보시고 여러분들께서 이제 궁금하거나, 아, 내가 진짜 경매에 대해서 잘 모르겠고 좀 안전하게 내 전재산인데 좀 취득을 해야 되겠다 하시는 분께서 이제 영상을 보시고 전화를 주시거든요. 주시면 이제 기본적으로 전화 상담을 좀 하고, 아, 충분하게 이분, 이분하고 경매에 있어서 경매, 경매나 공매로 충분하게 제가 해드릴, 해드릴 수 있겠다라는 그런 부분이 확신이 있으면 이제 수임계약을 맺고, 예, 여러분들한테 또 다른 물건도 추천해 드리면서 입찰부터 명도까지 완료를 해드리고 있는 사무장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조, 조금 보셔야 되는 게 지금 요 한국 부동산은 나는 이거 자꾸 한, 한국 감, 한가문이 입에 익어가지고 그냥 한국, 한국 감정원이라고 자꾸 이야기가 됩니다. 이름을 왜 자꾸 바꾸는지 모르겠어요. 한국 부동산원에서 올해 이천이십오 년도 삼월부터요. 그래프를 보시면 이게 서울입니다. 월간 주택 매매 가격 지수 변동률이거든요. 지금 계속 올랐지 않습니까? 그죠? 이거 수도권이거든요. 수도권. 수도권도 지금 계속 오르는 모습 보이고 있죠. 여기 이제 서울입니다, 여러분. 구월달입니다. 구월달. 이천이십오 년도 구월달 매매 가격 변동지수입니다. 가장 많이 오른 데가 성동구입니다. 성동구. 그리고 송파구입니다. 성동, 송파, 한강벨트 라인 따라 가지고 가격이 상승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요 경기도거든요. 경기도 올해 구월달에 가장 많이 오른 지역이 분당입니다, 여러분. 분당 가격이 엄청 올랐습니다. 이거 내가 보여드릴게요. 지금 한, 한 오, 육 개월 사이에 한 이, 삼억 이상이 올라버렸습니다. 그리고 성남, 수, 성남 수정구 그 산성역 있는 그 일대 쪽에 새 아파트도 있고 한데 거기가 거의 옛날 가격을 거의 다 회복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정부에서 어뜨거라 이러다가는 큰일 나겠다 싶어가지고 경기도도 열두 개 권역을 규제지구로 묶었죠. 지금 수도권 서울 전체 그리고 경기도 열두 개 권역이 이번에 토지거래 허가구역으로 집 사고 팔 때 이제 허가 받아라. 자금 출처 증명을 명확하게 해라. 그러니까 그만큼 일반 중개거래 하기가 사실 상당히 좀 까다로워졌어요. 그러다 보니 이 자금들이 경매시장으로 들어와서 경매 입찰 업종에 많은 사람들이 좋은 물건들을 막 몰려들고 있습니다. 지금 어 제가 이거 설명드렸죠. 예, 제가 이거 보시고 하여튼 영상 그 괜찮으면 구독, 좋아요, 알림 해놓으시면요, 여러분들 발빠르게 좋은 물건에 대한 부분들 정보를 접하고 부동산 경공매로 여러분들은 이 재산을 더 지키고 늘리는데 크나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자, 요 물건 탑마을 제가 이번에 낙찰된다 그랬지 않습니까? 왜 그런가 하면요, 보시다시피 자, 여기 보면 벽산 육 단지로 돼 있죠. 여기 야탑역이거든요. 야탑역 돌마초등학교 옆에 있는 요 벽산 육 단지입니다. 요 육백일 동, 육백일 동 물건, 육백일 동 여기 있네요. 그런데 남양복에 있는 물건이다, 그죠? 육백일 동 십일 층 일 호 라인 물건입니다. 십일 층 일 호 라인 일사 요 조금 이, 이, 이 지도가 조금 틀릴 수도 있습니다. 네이버를 가서 다시 한번 확인할게요. 여기 있는 물건이고요. 야탑역 도보로 이용 가능하고요. 여기에 뭐 야탑역 워낙에 종합 상권이고, 이 성남종합터미널이 다시 개강, 개장을 했습니다. 성남시에서 지원을 해줘가지고 이게 사업성이 없어가지고 한때 문 닫았었거든요. 근데 이거 다시 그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성남종합터미널.
요 야탑역, 저 지금 여기 잘 보는 저 동부 코오롱 장미 아파트 있죠. 이게 유월달에 입찰이 있었거든요. 여기 이십사 평짜리 입찰 들어갔다가 제가 떨어졌다고 해. 이 물건을 떨어졌어요. 내가 요 빨리빨리 설명해 드릴게요. 지금 말이죠. 요 물건입니다. 백삼십육 단지입니다. 자, 요 물건 지금 경매가 나와서 이십칠 평이 진행 중이고, 이것도 벌써 지어진 지가 이제 딱 삼십 년 차 된다 아닙니까? 그죠? 삼십 년 차 되면서 리모델링이 됐던 재건축이 되었던 이제 저설 추진을 준비를 하고 있을 겁니다. 소유점은 점유하고 계시고 채권금액도 사실 좀 많죠. 그죠? 십억 팔천이네. 그죠? 건재당 건재당 말소되니까 문제될 부분 없습니다. 자, 그러면 이 물건 어, 인근 매각 물건이라서 한번 보이시다. 여기 보시면요. 뭐 매화마을 공모를 하고 있는데 요거하고는 비교할 바는 안 될, 안 될 것 같고요. 요 장미마을 있죠? 야탑 장미마을, 예. 요 이십사 평짜리 아파트 있거든요. 여기 오월달에 입찰이 있었어요. 성남법원에 갔다가 내가 입찰 갔다가 떨어졌다니까요, 손님하고. 예. 우리가 그때 아, 기억 잘 안 난다. 팔억 한 이천 썼는가 그랬었는데 열여덟 분은 들어오셔가지고 거의 뭐 감정가격보다 높은 수준으로 낙찰이 됐죠. 그죠? 이때도 아 거의 뭐 실거래가 시세로 썼다고 이야기를 우리가 했었습니다. 근데 지금 이 물건의 시세가 여러분 얼마 하는지 아십니까? 이 물건 지금 시세가 그 사이에 가격이 많이 올라가지고 예, 거의 뭐 구억에 낙찰 받았지 않습니까? 구억에 낙찰 받았는데 이 물건 시세가 지금 보시면 매매 그냥 실거래가 바로 볼게요. 호가야 뭐 훨씬 더 높을 거고 칠십팔이거든요. 가격수 낮게도 지금 호가는 십이억씩 지금 부르고 있습니다. 십이억씩 호가하고 있고, 이때 유월달에 오월달에 우리가 입찰 갔었을 때 그때 호가가 뭐 구억 오천 이랬습니다. 구억 오천 그 정도 호가를 하고 있고 그랬거든요. 지금 실거래 가격이 여러분 보시다시피 십억 중후반 십일억까지도 찍었어요. 요 오월달에 입찰 들어갈 때 그때가 요게 기준, 기준 그 실거래 가격이었거든요. 구억 초중반, 구억 초반, 호가가 구억 오천 얼마, 뭐 실거래가가 구억 초반 이랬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일원 빠지는 구억에 낙찰을 받았지 않습니까? 맞죠? 일원 빠지는 구억 맞았나요? 예, 맞죠. 그죠? 이렇게 낙찰을 받았습니다. 이거 낙찰 받고 난 이후에 가격이 지금 약 일억 오천에서 이억 가까이가 가격이 올랐습니다. 자, 확인되죠? 여기 입찰 갔다가 요 손님 여기서 입찰이 떨어졌습니다. 떨어지고 다른 건 몇 건을 했다가 또 떨어졌습니다. 또 떨어지다가 최종적으로 뭘 낙찰을 받았냐면요. 요건 제가 공매를 해줬습니다. 몇 번 떨어졌습니다. 몇 번 떨어졌다가 참 젊은 친구들, 그 장모님도 원장님이신데 참, 참 지혜롭고, 예, 자제분들한테 부동산 교육인 그 자산관리에 대한 교육도 너무도 이렇게 잘하고 계시고 부동산을 참 잘 아시는 분이십니다. 요 회자촌 아파트는 낙찰 됐나? 내가 영상 만들어놨는데 어, 어디 갔지 이거? 아, 이거 네이버, 네이버 지도니까 안 나오지. 아, 여기도 내 효자촌 그 아파트도 영상 만들어놨습니다. 요 장안 근흥타운 있죠. 요 백십칠 동 대진고등학교 바로 뒤에 있는 물건요. 요 물건을 그 아까 장미마을 떨어진 사람요. 그분을 요거를 제가 구억에 공매를 받아줬습니다. 삼십, 삼십이 평 아파트요. 요, 요 구억 있죠. 요 구억 있죠. 요거 제가 공매 받아준 겁니다. 공매로. 기가 막히죠. 그때 당시에 십억 구천, 십억 구천오백 했다니까요. 이거 구월 십육일 날 계약하고 시월 일일 날 잔금하고 등기 다 넘겨받고 지금 명도 과정 밟고 있습니다. 아, 이 양반 이거 진짜 막 완전 진짜 막 거의 뭐 파산한, 파산한 사람이라서 명도하는데 지금 조금 뭐 애를 조금 시간을 조금 걸리고 애를 먹고 있습니다. 공매라서 사실 명도하기가 일반 경매하고는 또 틀립니다. 근데 워낙에 저렴하게 받았고 이거 받고 난 이후에 지금 거래가격이 십이억 삼천, 십이억 된 겁니다. 지금 얼마입니까 이거 지금 한 삼억, 그죠? 삼억에서 삼억 삼천 지금 <laughs> 실거래가가 올란 겁니다. 이렇게 복이 있다니까요. 이렇게 복이 있는 사람이 있어요. 그분한테 장미마을 떨어지고 몇 번 다른 거 들어갔다가 떨어지고 서울의 송파 쪽에도 그 현대, 현대아파트 풍납동에 있는 그 현대아파트도 입찰 들었다가 떨어지고 떨어지고 하다가 이 물건을 제가 찾아가지고 공매로 내가 딱 사줬는데 완전히 그냥 삼억 이상을 지금 수익을 낸 물건이거든요. 지금 그래서 여러분 이 물건 지금 지금 이 물건 이 이야기하다 보면 여러분 시간 금방 갑니다. 진짜. 아이고, 이, 이걸 찍으면 안 된다. 자, 이거를 닫아야 되는데 이 물건 아니죠. 이거 이거 공매 물건이고, 자, 이제 경매 물건. 자, 지금 이제 탑마을 경매 물건에 요거 이십칠 평이지 않습니까? 이십칠 평 요 물건 시세가요. 시세가 얼마냐면은 물건, 물건은 다섯 개밖에 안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 다섯 개밖에 안 나와 있고, 이게 이십칠 평이거든요. 이십칠 평이면 삼, 구, 이십칠, 구십 제곱으로 봐야 되거든요. 매물 나와 있는 거 하나도 없어요. 하나도 없고, 실거래 된 거 보니까 구십 제곱 보니까 지금 십억 삼천, 십억, 십억 천팔백, 십억 사천오백 지금 요렇게, 요렇습니다. 지금 중개거래 된 게, 된 거 자체가 매물 자체는 지금 아예 놓은 것도 없어요. 십억 넘게 다 거래가 되었죠. 감정가 얼마입니까? 십억 육백이죠. 십억 육백이죠. 이거 이번 차에 여러분 낙찰 저는 분명히 된다고 생각하고 됩니다. 여러분 이 차, 이번 차에 들어가야지, 낙, 이번 차에 들어가서 낙찰을 받는 게 맞습니다. 지금 중개로 해가지고 그래도 급매물 나오면 좀 살려고 했던 사람들 지금 중개 안 되니까 그 사람들이 지금 호시탐탐 이제 경매로 눈을 다 돌리고 있거든요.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리지만 여러분 경매는요, 아이고 내가 대출 받지 않으면 실입주 안 해도 됩니다. 실입주 안 해도 되니까 토지거래 허가 안 받아도 돼요. 대출 안 받으면, 대출 안 받으면 실입주 안 해도 되니까 전세를 놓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전세가는 얼마인가 한번 볼까요? 전세는 물건이 있을라나? 구십 제곱 전세, 뭐 물건은 뭐 모르겠고 어떻든 지금 전세 거래된 게 보니까 뭐 오억 오천, 오억 구천은 뭐 전세 놓네, 그죠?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내가 이거 십억에 낙찰 받아도 전세금 회수가 되지 않습니까? 대출 안 받으면. 그러면은 거의 약 절반 돈 들여가지고 갭 투자가 가능한 게 경매거든요. 그래서 경매시장으로 여러분 아주 많은 사람들이 지금 엄청난 관심을 가지고 보고 있습니다. 이제 그런 부분에 있어가지고 정말 제가 뭐 일주일에 한두 번씩 꼭 법원 가서 입찰하고 명도하고 실무를 하는 사무장이니까 현재 돌아가는 패턴을 제가 너무 잘 알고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좀 낙찰받고 꼭 좀, 아, 내가 좀 안전하게 명도 마무리하고 깔끔하게 정리를 해야 되겠다, 그런 계획을 가지신 분께서는 여러분 용기를 내시고, 예, 지금 적극적으로 하셔야 됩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지금 시중에 자금은 너무 많이 풀렸고요. 앞으로도 자금은 풀릴 거고요. 금리는 한 번 더 인하될 가능성이 아주 크고요. 그리고 향후 삼 년 이내에 물량 공급, 신규 물량 공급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부동산 가격이 계속 상승할 것 같으니까 정부에서 수, 서울 전체 수도권 열두 개 지역을 묶은 거예요. 집값이 더 오를 수 있, 오른다는 거는 뭐 정부에서 아예 그냥 찍어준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거 계획을 가지고 계신 분이라 그러시면 과감하게 해야 됩니다. 과감하게 해야지 낙찰받을 수 있고 지금 먼저 하시는 분이 위너가 됩니다. 올해 오월 달에 아까 그 장미마을 보셨지 않습니까? 구억에 받았던 물건이 지금 십억 오천, 십일억에 거래가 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죠? 내년에 분명히 집값이 더 상승하리라고 저도 판단을 하고 있거든요. 실물하는 사람 입장에서. 그렇다 그러면 지금의 이 물건 십억 육백, 십억 천에 낙찰받은 물건이 십이억, 십삼억 가 있다니까요. 그렇게 생각하시고 여러분 도전하셔야 진정한 위너가 될 수 있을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야탑에 있는 탑마을 아파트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좀 관심 있으시고 내가 이걸 꼭 좀 전문가하고 같이 해서 손잡고 취득해서 내 재산을 지키고 늘리겠다 하시는 분은 아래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